아. 아.
좀 하고요.
오.
좀 하고요.
오. 아.
방금 기합?
바로 기합이에요? 아니면 그냥 기합. 멘탈 공격.
잠깐만요.
잠깐만요. 오케이, 타이밍 좀 좋아.
잘 받았는데 리시브.
승수 안 하는 거 아니야?
아, 잘하고 싶은데.
예찬 화이팅. 예찬아. 화이팅!
아. 받는 거 아니야?
빨라.
빨라 빨라 빨라.
못 봤어요. 안 보였어요.
갔다 왔어? 아, 금방
진짜 빨리 왔죠.
전설의 왕후 팀장님!
제 서브예요. 제 서브. 제 서브예요.
아니, 테이블
아, 이 기선제압.
이 루틴은 변하지를 않아요. 탁구대를 엄청 사랑하셔.
근데 예서 코치한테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.
아.
호동이야. 네, 빨리.
너무 세게 세게 던진 거 아니에요?
야.
잘 치시네요.
오케이, 오케이. 헤이, 헤이. 해볼 만해 여기는.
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드라이브 세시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야, 승현아, 네가 나 나오겠다.
우리 1차 목표.
아, 잘하고 싶은데. 아.